아니, 그러면 이딴 거를 왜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사나요? 안녕하세요, 렌미인 김태웅 대표입니다. 오늘부터 월수 금요일에는 이거 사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 당연히 에이전트, 카마스터 수수료 둘 다 모두 0% 견적서인 거 아시죠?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BMW의 X6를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쿠페형 SUV의 최강 라인에 있는 차량이죠. 우리나라에서 슬슬 만들기 시작하죠. 대한민국의 첫 SUV 쿠페형 XM3라고 생각하시죠? 한 10년 됐나? 아니다, 좀 더 넘었을 거예요. 액티언도 있었어요. 얘는 시대를 잘못하고 난 거죠. 쌍용 멋진데? 몇 수를 앞서본 거지? 그럼 이번에 또 렉스턴도 X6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새로운 라인업인 줄 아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X6 이거 나온 지 10년이 넘은 차예요. E바디로 시작해서 F바디를 거쳐서 현재는 G바디까지 왔는데요. 뭐 탄생 직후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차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돈 주고 왜 쿠페를 사냐 하는 분들 꼭 주변에 있죠. 그 돈이면 충분들은 바로 손절하시고요. 쿠페 이뻐서 사시나요? 맞습니다. 이뻐서 사는 거예요. 실용적인 거 사려면 X5를 사야죠. 쿠페는 실용성과는 거리가 좀 멀어요. 왜? 아주 많은 걸 얘기해 드릴 수 있겠지만은 가장 큰 단점을 볼게요. 바로 공간을 얘기할 수 있어요. 특히나 앞 공간보다는 뒷 공간에서 단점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X5보다 답답해요. 이건 당연한 거죠. 루프를 깎아내렸으니까 헤드룸 쪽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또 이걸 단순하게 헤드룸만 줄일 수가 없으니 밸런스적으로 시트 포지션도 낮게 만들어야겠죠. 정리하면은 뒷좌석은 답답하고 낮아서 시야가 좁아진다. 그리고 앞좌석도 얘기해야겠죠. 앞좌석도 똑같아요. SUV를 선호하시는 분들의 공통된 점 중 하나가 높고 광활한 뭔가 쫙 보이는 시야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다른 포인트들도 있겠지만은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게 시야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쿠페라는 것 자체가 일반 SUV에 비해서 필러의 각도가 이렇게 막 곧을 수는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앞유리의 위아래가 좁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아니, 그러면 이딴 거를 왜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사나요? X6만의 감성이 있으니까요. 아니, 우리가 차를 언제부터 실용성만 보고 샀나요? 진짜 뭐 실용성 볼 거면 그냥 국산차를. 여튼간에 X6는 X5와는 같은 라인이지만 뜯어보면 완벽히 다른 감성을 갖는 사람이 찾는 차량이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쉽게 예를 들면은 한 집에 아들 둘이 있는데 한 명은 서울대 가고 엘리트 코스 밟고 있는 그런 느낌의 X5라면 동생은 약간 폭주족의 뭐 이런 거 중요한가요? 가격 보러 오셨잖아요. 모든 라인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할인 금액은 0원이에요. 저희 형이 이번에 40i 예약을 걸어놓는데 공식 할인은 없을 겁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뭐 비공식 할인이 있나? 할인 받으시려면은 재구매 또는 trade-in을 이용하셔야만 할 것 같아요. 요즘 BMW가 다들 X라인을 없애고 있는 추세인가 봐요. X6도 21년식부터는 뭐 X라인이 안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먼저 X6 30d xDrive M 스포츠 마일드 하이브리드 알아볼게요. 이번에는 40i xDrive M 스포츠 알아볼게요. 21년식에 추가된 40D도 알아봐야겠죠? 이것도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모델이에요. 이번엔 50D는 사실상 뭐 단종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새롭게 나온 이제 M50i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X6 견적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 이거사 시간에는 X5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1억이 넘는 차를 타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